자, 예제 3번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아까 썼는데 좀 뭔가 설명을 좀 더 하고 싶어가지고 다시 한번 풀려고 해요. 내가 동영상 편집도 했다니까 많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떻게 방향을 이렇게 좀 틀어볼까? 오케이. 자, 이제 3번이 뭐냐면은 왜 이래? 왜 이러니? 예제 3번이 x는 t, y는 t제곱 더하기 1, 요 그래프 위에 점 1,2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실수할 수 있는 요인이 있어서 선생님이 그거를 좀 설명해 주려고 해요. 자, 기울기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dy, dx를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t1을 대입을 하는 거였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 dy, dx는 어떻게 했었냐면은 x 미분한 거 분의 t를 갖다가 x 미분 1이죠. Y 미분한 거 2t가 됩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숫자를 대입을 하는 건데요. 우리가 일반적인 그런 함수에서는 x좌표를 그냥 대입을 했었어요. 그죠, 여러분들? 근데 아까 선생님이 설명할 때 뭐였냐면은 그 점 자체가 주어질 때가 그 매개 변수가 있을 때 거기 설명을 다시 해볼까? 잠깐만요. 여기 있나? 자, 보자. 어디 갔니? 자, 여기 매개 변수가 있을 때는 점 자체가 t1을 대입한 거하고 t1을 대입한 걸로 되어 있어서 요거를 그냥 대입하시면 안 되고 우리는 여기에 있는 t1을 대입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따라서 이 주어진 점이 그 x하고 y에다가 누구를 대입했는지 그 t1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게 핵심 포인트예요. 포인트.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1,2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다 x하고 y에다가 t값에 얼마를 대입했느냐 그걸 찾는 거죠. 그래서 t가 1일 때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에서 t1은 1이구나 라는 것을 알고 여기다 1을 대입하는 겁니다. 기울기가 1분의 2t에다가 1 대입하니까 2가 되는 거예요. 설명을 좀 더 해주고 싶었어요, 여러분들한테. 자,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가 2니까 2 곱하기 이제 점 자체가 1,2잖아요, 여러분들. 그지? 따라서 x-1 더하기 2 해가지고서 y는 2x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 3번에 2번 하나만 더 풀게요.
자, 한번 해보자. 자, 그럼 요것은요, x가 코사인 세타고요. y가 2 사인 세타예요. 자, 그러면 점 주어진 게 2분의 1, 루트 3이죠. 그러면 과연 누구를 대입했을 때 2분의 1, 루트 3이 나올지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뭐 60도 되겠네요. 그죠? 60도. t는 60도. 또는 아니면 뭐가 되겠습니까? 3분의 파이 뭐 이렇게 아무거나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dy dx를 구해볼게요. X는 미분하시면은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그 다음에 y는 미분하시면 2 코사인 세타가 되겠네요. 그럼 우리가 원하는 기울기는 이 3분의 파이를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하는 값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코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1이니까 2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 정리해 보시면 마이너스 요거 약분되니까 루트 3분의 2, 즉 마이너스 3분의 2 루트 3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기울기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이 문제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다 그러면 y는 2 마이너스 3분의 2 루트 3에다가 x, 점은 그냥 요거 쓰시면 돼요. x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루트 3 요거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점은 그냥 써도 되는데 기울기를 구할 때 대입을 하는 게 요 점의 x값이 아니라 이 점을 만들어낸 그 t1, 1 빼먹었네, 그지? t1을 찾아서 대입을 하라는 게 이제 그게 이제 핵심 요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 건데 혹시 몰라서 답 한번 확인하려고. 맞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이제 잘 거예요.